이쪽 안에는 빈
벌써 짐 챙기는 거야?
응. 가자, 가자.
거기서 뭐지? 뭐 미션 하면은 곰돌이 인형 준대.
나 그냥 이거를 갖고 가고.
아직 시간 많이 남았는데.
지금! 왜 그러고 싶었는데?
<laughs> 가자, 우리. 가서 재밌게 놀고 오자. 그죠?
제가 바로 체크인 절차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이제 방 번호 나왔어. 가자. 21층. 이쪽이다. 여기다. 우리 여기야, 효주야. 들어가 보자. 들어와 보세요.
아니, 제일 좋다.
우리 짐만 두고선 이모 만나러 가자.
텐트도 없어?
우와, 효주야, 여기 봐봐.
근데 왜 텐트는 없어? 텐트.
텐트 이따가 놔주신대. 우와, 효주 여기 한강 보인다. 63빌딩도 보인다. 너무 좋다, 그치? 우와.
어때, 효주야, 꽃?
이모, 이거 꽃 선물해줬네.
꽃 어때?
꽃 이뻐? 효주 맛있게 먹어. 효주 맛있어? 응?
말하고 있어.
아, 그래?
안 들리지? 응, 이러고 있어.
동파육도 먹어봐, 이거.
너무 맛있는데?
나다.
내가 짜장면만
그래, 알았어.
신기하지 않아.
어떤 게 귀여워?
먹자.
아, 진짜?
이거는 블루베리 스콘이고 이거는 스트로베리. 아, 이건 알았어. 됐어. 안전하게 했어. 안전하게. 근데 이런 것도 맛있겠고 이런 것도 이쁘다. 저거 예쁘다. 저거 빗소리.
이거 보는데
우리 과일 골라서 호텔 가서 먹자.
얘가 그 애플망고 향 같은 것도 살짝 배어 있어서 예, 여기 있습니다.
그러네. 약간 핑크빛이 도네.
그래서 무지개 망고라고.
골라주셨어.
예.
아, 네. 우리 이제 호텔 가자. 그렇게 좋아? 아이고, 아이고, 조심해. 앞에 보고 해야지. 가자. 효주 저기까지 손이 닿을까?
어예?
21, 봐봐. 효주 생일이 21일인데 21층이야.
아니?
요즘 그거 아니야, 언니.
그래?
두둥 이거야.
따라라. 아, 그래?
엄마 텐트 나왔잖아.
텐트 왔네?
이게 무슨 덕들 나와봐. 내가 찾아야 한다. 아까 뭘 찾았어? 아? 잠깐만. 무슨데?
여기는 화장실. 여기 들어가자마자 샤워실 있고, 욕조 있고, 변기통 있고, 그리고 다 정리해놨어요. 아, 효주 여기서 주신 선물이래. 열어보자. 우와, 이거 뭐지? 아기 곰 가면. 아, 이거는 패키지에 있는 건가 보다. 선물이 아니라.
아,
이거 읽어봐.
Congratulations.
우와, 이거 효주 케이크 주셨네.
이거는 뭔데?
이거는 축하한다는 뜻이야.
응.
Congratulation. <laughs> 이거랑 아까 스콘이랑 효주 좀 먹어볼래? 이거 내용이 너무 이상한데? 당신을 사랑하세요. 근데 효주 표정 봐. 저 오그라드는 거 못 보잖아. 우와, 대박. 안 되겠네. 얼굴이 잘못했네. 이게 현실이다. 효주 이거 여기서 준 거 다 한 거야?
응.
우와, 효주 진짜 잘했다.
말라놓을 때.
응.
말라놓아야지. 날 손 닦고 때.
효주 아까 포즈 어떻게 했어?
일어나서 어떻게 했지?
뭐야?
이제 그만 눌러, 그만 눌러. 이따가 하자, 이따가.
응.
이게 후레쉬가 이게 뭐야? 총 맞았는데? 이제 밥 먹으러 가자. <laughs>
쭈쭈쭈쭈.
가세요. 마스크 챙기고요.
비디오.
귀여운데?
효주가 거울 있어.
이거 무지개 떡인데? 어때?
귀여운데.
너무 귀여워?
더 올라가야 돼?
진짜 이모가 이거 사주는 거야. 이거 잠옷으로 입을 거지?
엘사 가방까지 있네.
<laughs> 안 돼, 이제.
네, 여기다 부어서 드세요. 이거 두 개 다 효주 거야.
안
흘리는데? 조심 조심.
나 이거 살까?
오, 예쁜데, 효주도.
뭐라고?
<laughs>
나 어때?
이뻐.
뭐 같아?
봐봐.
난리 났어.
예쁘다.
언니 7,000원짜리 해야겠다, 그지? 그게 이렇게 애기들 이렇게 구름 모양이 이렇게 나오네.
어떤 사진이 제일 좋아?
이거 언니가 잘렸다잉?
나 저 밑에 깔려있어.
<laughs>
아, 근데 이거 너무 이쁘다, 언니.
이거 주세요. 너무 웃었어.
<laughs> 응.
이거. 이제 나오자.
언니 여기.
어디서 먼저가 많이?
이미
그때 이거 하나랑 뭐 먹을까? 관자?
관자랑 그다음
이렇게? <laughs> 내일 또 만나잖아요. 다음에 같이 오자. 맛있어?
또 감자죠? 감자. 매워?
아니, 안 매운 거.
토마토야, 토마토.
너무 맛있어?
먹어봐. 엄마 안 먹었어?
아, 맛있다.
맛있지?
응. 쥐똥 아니냐, 이제?
맛있어?
아니, 바깥 우리 다른 것도 사서 호텔 가자. 어, 효주 여기 관자 더 있어?
왜?
응.
혼자 먹어도 돼. 혼자 그냥 맛있게.
괜찮아?
응, 이거는
나도 손목이 아프지? 너무 아프네.
올리브 아이스크림.
맛있겠다. 아이스크림에 참기름.
네, 감사합니다. 우와. 먹어봐.
반짝하는 건데 사람이 없네.
바깥에 진짜 너무 예쁘다, 그치? 우와, 봐봐. <laughs>
찾아.
응. 예쁘다.
내가 그랬는데.
<laughs> 우와. 먹어봐, 효주. 찝을 수 있겠어?
아니 이거 닭다리야. <laughs> 양머리 다시 해야지. 양머리는 세로.
양머리 어떻게 하지? 양머리는 이렇게 하는 거야?
세 번. <laughs> 그건 세로 닭다리지. <laughs> 이렇게
너가 해줘, 너가 해봐, 너가 해봐. 오, 머리인데?
황소 대가리. 너무 예쁘다.
날 빼줘.
알겠어.
근데
효주 오늘 어땠어?
재밌었는데 우리가 자꾸만 이거 봐.
어?
봐야 돼.
오, 이거 쌀떡볶이인가 봐. 음. 음. 음.
5학년 이러거든?
응.
걔네들 이거 본다던데 효주 너무 빠른 거 아니야?
처음 보는 거야, 지금.
엄청 좋아하는데?
근데 진짜 엉덩이 탐정인데? 엉덩이인데?
엉덩이 심장이야. 저 윤석열 닮은 꼴이잖아. 피부가 이랬으면 좋겠다. 깐달개처럼.
나는 좀 이게 커봤으면 좋겠다. <laughs> 효주야, 효주 엉덩이 탐정 어때? 다른 거 볼래?
응. 이모도.
알겠어.
하나. 이모 기다려줘. 포탄!
으악! 폭탄 떨어졌다.
나 갈래.
응, 이리 와봐. 뭐가 이뻐?
나 봐야 돼, 치마. 우와. 까까.
뭐 하세요?
끼가.
<laughs> 잘 자요.
안녕. 응.
엄마 이거 너무 이뻐서 야경.
아이, 내 머리.
열어줄게. <laughs>
아니야.
저거 햇빛, 해야 태양이야. <gasps> 너무 예쁘다. 그치? 와, 효주 덕분에 저거 봤네. 우리 아침 먹으러 갑니다.
조심하고 야간입니다.
<laughs> 최고.
잠시만요. 당번 한번 알려주시겠습니까?
2110번이요.
2110번이세요?
네. 예뻐, 효주? 효주 이제 고르러 가자.
뭐야? 아, 좋아. 완두콩 먹어봐.
<laughs> 알았어, 먹어볼게.
왜 안 먹어? 엄마.
응, 먹어봤어. 맛있는데?
효주 밥 더 안 먹어도 괜찮겠어?
그때도 호텔 가서 먹었는데 메론이 진짜 비쌀 때였는데 다 하나도 안 먹고 메론만 먹는 거야.
응. 게이드?
야, 씨, 이걸 뽕 뽑는 거야. 지금 수박이 28,000원이야. 끈적거리니까.
손 한번 딱, 깜짝이야. 넌 좀 박력이 넘치더라.
커피가 연한 듯 진한 듯.
뭐죠? 그럼 적당한 거 아닌가요? 연한 듯 진한 듯이면 적당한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 내 생각에는 연한데 쓴 것 같아. 연한데 탄 맛이 나는 것 같아.
아, 초콜릿 하나 먹고 싶다.
없어?
없는 거 같은데 지금 과일만 가서 부시고 온 거야.
과일 부시고 왔어?
어?
과일? 안 보여. 하얀 줄 거예요. 좀 어때? 이제 아빠랑 이모, 아빠랑 할머니랑 할아버지랑 좋아요 만나요. 과요. 안녕.
이거 없나, 홀더?
홀도 안 가져왔어. 애니 영상이야? 나 사진인 줄 알았어. 가자, 효주야, 우리도. 서운해? 이렇게?